I wonder if you miss me. It's been a long year. Winter has snowed, summer has shone, but I ain't forgotten the sweet taste of chocolate.
안녕하세요. 집구하기 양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아파트는 여의도 오 분 생활권, 신길 뉴타운 제일 앞자리 위치한 입지, 더불어 신림선과 지하철 일 호선 및 칠 호선 트리플 역세권에 인근의 초대형 복합 쇼핑몰과 대형 병원 등에 인접한 편리한 생활 인프라까지 갖춰져 있는 발코니 확장 비용 무상에 시스템 에어컨, 냉장고 등 특별한 혜택과 저렴한 가격, 전세가로 서울 중심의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천이백이십팔 세대 대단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사백오십구 다시 오 번지 일 원이고요. 총 여섯 개 동 천이백이십팔 세대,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최고 사십이 층 규모로 전용 오십이 타입, 오십구 타입, 팔십사 타입, 총 세 개 평형 다섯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는 잔디광장과 산책로, 주민운동시설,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와 물놀이터 등이 조성되어 있고 피트니스, 키즈카페, 어린이집 등의 커뮤니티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.